네, 안녕하세요 나티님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이제 저희는 퍼스널 컬러나 골격에 대한 거 많이 아시잖아요. 근데 여기에 맞춰서 옷을 잘 골라서 입었는데도 뭔지 모르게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점 경험해 보셨죠? 그 이유가요, 나의 얼굴의 이미지나 구성 요소의 특징들을 잘 살리지 못한 그런 패턴들을 골라 입으셨을 때 아무래도 어울리지 않는 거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나의 얼굴의 이미지와 패턴의 특징들, 어떤 게 나한테 어울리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네, 첫 번째로 얼굴의 이미지에 따라서 직선적 패턴이 어울리는지 곡선적 패턴이 어울리는지, 또는 그게 관계없이 그냥 무늬가 없거나 직곡선이 같이 있는 게 어울리는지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 아이돌 중에 있지의 예지와 블랙핑크의 지수 한번 비교해 보실게요. 이목구비를 보셨을 때 눈썹의 모양, 그다음에 눈의 모양들, 코끝의 모양, 옆코의 모양, 입술선의 모양들, 또 얼굴의 각의 모양들을 보셨을 때 누가 직선인가요? 그쵸. 있지의 예지가 직선적인 얼굴이고요. 블랙핑크의 지수의 모양은 곡선적인 모양이죠. 예지는요, 이렇게 버티컬 스트라이프라던가 아가일 패턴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반면에 곡선적인 패턴이나 피터팬 컬러라던가 진주 모양의 장식 같은 곡선적인 건 덜 어울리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우리 김서형 씨 같은 경우도 직선적인 이미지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체크 재킷 입었을 때 굉장히 멋스럽고 직선적인 게 강조되면서 시크해 보이는 반면에 곡선이 들어가니까 좀 나이 들어 보이고 얼굴하고 잘 어울리지 않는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지수는 곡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수 같은 경우 tie-dye의 자연스러운 그런 패턴이라던가 아니면 곡선 디테일, 또 호피무늬라던가 애니멀 그런 모양들이 잘 어울리는 반면에 체크나 줄무늬, 스트라이프는 지수의 부드러운 느낌하고 상반돼서 덜 어울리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직선이신 분들은요, 이렇게 스트라이프라던가 체크, houndstooth나 아가일 이런 패턴이 잘 어울리고요. 곡선이신 분들은요, 꽃무늬나 도트무늬, 애니멀 프린트들, 페이즐리 이런 것들 잘 어울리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친절하게 이것도 쇼핑몰에서 어떤 옷들이 어울리실지도 한번 골라봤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요, 이목구비가 곡선, 직선 크게 관계없으신 분들은요, 사실 어떠한 패턴을 입으셔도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무늬가 없는 게 더 잘 어울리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퍼스널 컬러만 잘 고려하셔서 옷을 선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목구비의 사이즈에 따라서 패턴이 조금 크고 강조되는 거, 패턴이 좀 작은 게 어울리는 게 다 다른데요. 트와이스의 지효와 박소담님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떤 분의 이목구비가 더 큰 거 딱 보면 보이시죠? 지효 같은 경우는요, 눈, 코, 입들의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화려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큰 패턴들 소화가 잘 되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반면에 너무 자잘한 패턴들은 몸을 팽창시켜 보이기도 하고 얼굴의 이미지랑 덜 어울리죠. 다음은 박소담 씨 볼게요. 화려하고 큰 이목구비는 아니기 때문에 큰 패턴이 들어가면 조금 얼굴이 패턴에 밀리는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는 반면에 작은 패턴이나 패턴이 없는 거 활용하시는 게 얼굴의 이목구비를 좀 더 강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아이유 사진 한번 볼까요? 이목구비는 큰 편은 아닌데 아주 작지도 않아요. 그리고 곡선, 직선, 우리 배운 거에서는 어떻게 보이세요? 그쵸? 곡선으로 보이죠? 아이유 씨는 중간 사이즈나 작은 사이즈의 곡선적인 패턴이 훨씬 잘 어울리고요. 패턴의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화려하거나 직선이 강조되는 것들은 특유의 아이유 씨의 좀 부드러운 그런 이미지를 살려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목구비가 큼직큼직하신 분들은 크고 화려한 패턴을 입으셔도 절대 밀리지 않는 반면에 이목구비가 작으신 분들은 큰 패턴보다는 작은 패턴으로 입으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도트무늬 하나만 봐도요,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있잖아요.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이 중에서 나의 이목구비를 고려해서 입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쇼핑몰에서도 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패턴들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요, 저희가 대비감 얘기를 하는데요. 이목구비를 보셨을 때요, 눈동자의 검은 부분과 하얀 부분의 대비가 명확하거나 얼굴 컬러와 헤어 컬러의 대비가 명확하거나 아니면 이목구비들이 굉장히 선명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저희가 대비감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연예인으로 보시면은요, 스테이씨의 아이사 같은 분들이 계신 반면에 윤아 씨처럼 부드럽고 은은한 게 잘 어울리는 그런 유형들이 있거든요. 우리 아이사 같은 경우 black and white라던가 레드나 블랙들, 또 포인트가 굉장히 되는 이런 옷들이 잘 어울리는 반면에 부드럽고 은은한 것들을 밋밋하게 만들어주는 거 느끼실 거고요. 윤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드럽고 은은한 게 특유의 분위기의 찰떡인데 대비감이 강해서 이렇게 black and white라던가 포인트가 되는 것들은 윤아의 부드러운 이미지를 좀 깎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보통 대비감이 적은 거는 퍼스널 컬러로 봤을 때는 여름 쿨 톤 같은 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요, 대비감이 적은 게 더 잘 어울리시는 경우도 있고, 뮤트라던가 그런 분들은 너무 센 컬러들, 센 패턴들은 덜 어울리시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또 봄에 브라이트라던가 겨울에 대비감이 있고 명확한 거, 컨트라스트가 강한 것들이 어울리는 그런 패턴들을 활용하시기에는 겨울분, 봄분이 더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쇼핑몰의 옷들 보시면은 조금 참고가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얼굴의 직선의 이미지, 곡선의 이미지, 그리고 얼굴 구성 요소의 사이즈, 또 얼굴의 대비감에 따른 어떤 패턴이 어울리는지 추천드렸는데요. 나한테 맞는 패턴들 잘 알아보셨나요? 더 궁금하신 것들, 어려운 점들은 전문가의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댓글에 궁금하신 점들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 컨텐츠 제작에 적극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팽대표의 나를 찾는 티비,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공유 잊지 않으셨죠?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